반갑습니다. 저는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역사 수업을 진행할 교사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과 직접 얼굴 보고 인사를 해야 하나 여러 상황으로 인해 이렇게 목소리로만 인사하게 되어 사실 저도 당황스러운 한편 흥미롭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저의 목소리만으로 저를 알 수 있는 학생이 있을까 궁금하기도 하네요. 이 역사 교과 소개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잠시 앞으로 역사 수업을 진행하게 될 때 여러분한테 알려드려야 할 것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온라인 수업에서나 학교에 등교와서 수업에서나 반드시 교과서는 준비하셔야 됩니다. 곧 수업할 시간에서도 교과서가 있어야만 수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교과서가 없는 학생들은 빨리 교과서를 준비해서 책상 위에 펼쳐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수업은 교과서와 학습지로 진행됩니다. 학습지와 교과서 수업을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진행할 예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교과서에서 밑줄을 긋는다든지 그 다음에 교과서에서 선생님이 그 중요 표시를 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표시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학습지는 여러분들이 등교를 하게 되면 선생님이 다시 나눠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교과서와 학습지만으로 평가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온라인 수업에서 진행되는 교과서와 학습지만으로도 충분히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역사 교과서를 지금 잠시 보셨겠지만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즉 교과서가 굉장히 두꺼워요. 다른 말로 치자면 배울 것들이 또는 외워야 할 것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많은 양들을 사실 한꺼번에 외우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이 끝나고 나면 1, 2분 정도는 반드시 복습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과서의 내용을 목차를 보셨을 아시겠지만 앞에는 한국사, 뒤에는 세계사예요. 예, 한국사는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했기 때문에 귀에 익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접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뒤에 배울 세계사 부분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힘들어합니다. 왜냐하면 내용이나 또는 사람 이름이나 나라 이름이 귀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힘들어하는데요. 그럼 이걸 왜 배우느냐? 다른 나라의 역사를 또는 과거사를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느냐 하고 물어볼 수 있는데, 이 세계사를 여러분들이 배워야만 3학년의 사회를 이해할 수 있어요. 3학년 사회에 민주주의가 나오거든요. 시민혁명이 나옵니다. 이것이 세계사에 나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국어의 비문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상당히 많은 부분을 여러분들의 세계사적인 배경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계사 부분을 공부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이 많이 들 건 알겠지만 조금 더 집중력을 가지고 이 수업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나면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댓글창에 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대단원 1, 문명의 형성과 고조선의 성립 중에서 소단원 1인 역사의 의미와 역사학습의 목적이 이번 시간 배울 내용입니다. 단원 목표를 배우면요. 첫 번째, 역사의 의미와 역사를 연구하는 방법을 말할 수 있다. 두 번째, 역사학습의 목적을 알 수 있다. 세 번째, 한국인의 정체성과 한국사의 발전을 알 수 있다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 목표를 가지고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12페이지입니다. 자, 역사란 무엇인가 해서 역사의 의미가 교과서 맨 처음 설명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역사의 의미. 역사는 인류가 지금까지 살아온 발자취이며 과거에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나 역사가가 남아있는 기록이나 유물을 바탕으로 역사를 연구하기 전까지는 과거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가 없다. 그래서 만일 삼국사기와 같은 기록이 없었다면 우리는 고구려, 백제, 신라와 관련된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는 거의 알 수가 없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교과서 이 부분을 설명한 학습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학습지. 자, 역사의 의미해서 숫자 1이 나와 보이네요. 자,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던 일, 그 다음 인류가 남긴 물질 문명, 정신적 유산을 포함한 모든 발자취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실제로 일어났던 일, 우리는 보통 이것을 사건이라고 하죠. 그 다음 인류가 남긴 물질 문명, 흔히 말하는 물질 문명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손에 잡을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문화재, 유적 또는 책, 여기에 또 뭐가 있느냐? 춤, 음악, 미술도 물질 문명 안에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정신적 유산도 돼 있네요. 그럼 이 정신적 유산은 뭘까요? 우리가 그 한국인임을 알 수 있도록 또 한국인만이 가지고 있던 어떤 특정적인 것을 나타내요. 그래서 뭐 빨리빨리라든지 아니면은 이 우리나라 특유의 충과 효, 즉 유교 정신이죠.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하는 것을 정신적 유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설명하는 것으로 볼 때 역사란 무엇이냐? 과거에 진행되었던 인간들의 삶, 우리 조상님들의 삶 자체가 바로 역사입니다. 자, 그래서 사건이라든지 조상님들 또는 그들이 실제로 사용했던 물건이라든지 그리고 거기에 포함된 가치관, 그 다음에 삶을 살아오면서 형성된 습관, 이런 것들 모두 총합을 우리는 역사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역사의 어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역사의 어원은 크게 동양과 서양이 좀 따로 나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영어의 역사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듯이 history예요. 자, history란 이 단어를 분석해 보면 어떤 뜻이냐? He, 한 남자죠. 스토리, 한 남자의 이야기란 뜻입니다. 그러면 이 he가 누구냐? 서양에서의 정신적 혹은 문화적 바탕이 그리스도교예요. 자, 그러면 그리스도교는 누구를 믿죠? 예수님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준으로 해서 서양에서는 기원전, 기원후로 나눠서 역사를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어의 history를 살펴보듯이 서양에서의 종교, 즉 기독교라는 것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history를 가지고 서양에서는 기원전, 즉 예수님이 오시기 전을 기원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조선이나 또는 서양에서 배울 BC를 배울 건데 이 BC가 무슨 의미냐? 예수님이 태어나기 몇천 년 전, 몇백 년 전 이런 걸 나타내요. 그래서 BC가 기원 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신 뒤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러분도 잘 알고 있듯이 AD라고 하죠. 기원 후입니다. Anno Domini 해서 무슨 뜻이냐? 신의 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나이가, 즉 이 땅에 태어오신 지 2020년 되는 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BC와 AD로 나눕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었을 BC와 AD의 뜻이 이렇다는 것을 아시고요. 그러면은 동양에서는 뭐 어떤 사람을 기준으로 또는 그 뭐 나라를 기준으로 연도가 없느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뭘 쓰느냐? 단기를 씁니다. 고조선이 성립된 그 해를 중심으로 단기를 쓰죠. 우리나라가 지금 서양 전 세계적으로 AD를 쓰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쓰는 연도가 있어요. 단기라고 하는 건데 이것은 고조선의 성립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고조선이 BC 2330년경에 세워졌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어떻게 되느냐? 단기 4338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가 상당히 뭐 5000년의 역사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럼 한자 동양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역사라는 것은 세월이나 왕조가 흘러간 것을 기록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왜 동양에서는 왕조라고 돼 있느냐? 서양에서는 일찍 국가가 성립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동양은 일찍 문명이 발달해서 국가가 서양보다 먼저 세워졌죠. 그래서 동양에서의 국가의 특징은 중앙 집권체제였어요. 그래서 왕조를 중심으로 해서 역사를 쓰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역사, 왕조가 흘러간 것을 기록한다라고 해서 한자로 역사라는 것을 쓰게 됩니다. 자, 그럼 교과서 잠시 돌아갈까요? 교과서에 보면 역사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사실, 과거에 일어났던 사실에 대한 기록, 이래서 굉장히 객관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있고요. 이 사실, 사건 이런 것들은 어떻게 그 사람들의 생각이 들어가 있지 않잖아요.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들었다. 우리나라가 일제한테 나라를 빼앗겼다. 이런 거는 정확하게 누군가에 의해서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니까 이것을 객관적인 의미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객관적 의미가 로 보통 사건을 기록한 책들이 있고요. 혹은 다른 걸로는 주관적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주관적 의미. 즉 주관적 의미라는 것은 뭐냐? 한중록이라든지 또는 삼국사기라든지 이건 개인이 지은 책이거든요. 개인이 지은 책들은 아무래도 자신의 가치관이라든지 감정이 들어가 있겠죠. 이런 것들은 주관적 의미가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 역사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됐어요. 사실로서의 역사. 그러니까 객관적이라는 거죠. 과거에 일어났던 거, 유물 자체, 객관적 역사고요. 두 번째는 주관적으로서의 역사예요. 그래서 두 번째는 주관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록자가 과거 사실 중 의미 있다고 생각한 것을 선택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록자의 관점과 해석이 담겨 있죠. 이것을 우리는 주관적 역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역사의 연구 방법 해서 잠시 교과서로 볼까요? 페이지 13페이지입니다. 역사 연구 방법 해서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문서, 책, 일기, 비석, 생활도구, 집, 점설 등 여러 가지 흔적을 남깁니다. 그래서 이 옛사람이 남긴 이러한 흔적을 사료라고 하죠. 그래서 역사가는 사료를 통해서 역사를 연구하며 사실을 밝혀낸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실 것은 사료예요. 그래서 문서, 책, 일기. 그럼 이 사료들은 뭘로 기록되어 있죠? 문자죠. 그럼 문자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 문자가 없던 시대는 뭘 통해서 할 수 있을까요? 잠깐 교과서 학습지를 보겠습니다. 자, 역사 연구 방법입니다. 그러면 역사 시대, 즉 아까 사료로 역사를 알고 있던 시대는 우리가 흔히 역사 시대, 즉 문자로 기록을 남긴다고 돼 있어요. 근데 문자가 없던 시대는 뭐라고 하느냐? 선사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3번은 선사시대예요. 그래서 밑에 답이 나와 있죠? 자, 그래서 선사시대, 유물 유적 등 당시 사람들이 남긴 흔적을 발굴하여 과학적 논리적으로 추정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까지 뭘로 알 수 있느냐? 유물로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상당히 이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의 그 돌 모양을 가지고 대충 그 나라가 언제 세워졌고 여기서 사람이 어떻게 살았고 언제부터 살았고를 추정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선사시대에 나오는 것들은 대부분 추정이죠. 사실로서의 역사가 아니라 이 추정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약간 미흡한 점은 있습니다. 그런데 청동기 이후부터 서서히 문자가 나타나면서 드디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짜 역사의 시대, 기록의 시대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유물 유적 말고 문자로 남겨진 기록을 읽고 그 의미를 해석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실제적인 역사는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문자가 남겨지면서 시작됩니다. 자, 그 다음 사료, 앞에서 본 것처럼 역사 연구의 바탕이 되는 유물, 유적 등 역사에 도움이 되는 모든 것들을 우리는 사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문자 사료, 문자 사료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교과서로 잠시 오면요. 밑에 역사 탐구 해가지고 직지심체 요절과 조선 왕실 의궤를 찾아낸 역사가 박병선 씨가 돼 있어요. 여러분 한번 직지심체 요절은 들어봤을 겁니다. 이 직지심체 요절과 조선 왕실 의궤를 프랑스가 갖고 갔었거든요. 이 프랑스가 갖고 간 것을 이분이 찾아내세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직지심체 요절과 의궤를 아직 완전한 반환은 아니지만 반환받을 수 있도록 상당히 많이 노력하신 분입니다. 이 수업 뒤편에 동영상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동영상까지 마저 보셔야 진도율에 들어가도록 됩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14페이지입니다. 자, 페이지 14페이지 역사학습 목적. 도대체 왜 이렇게 힘든 걸 배우는 거야? 내가 왜 과거에 조선시대에 고려시대의 것을 왜 배워야 되느냐? 불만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를 왜 배우느냐? 사실 물질 문명이 많이 발달했다 뿐이지 사람이 사는 기본적인 생활 방식은 같아요. 이 기본적인 욕구가 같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쉽게 말하자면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 고민도 옛날에 조선시대의 사람들이 고려시대의 사람들이 다 했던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지금 현재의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여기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역사학습의 목적, 이 부분은 학습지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사학습의 목적, 현재 모습에 대한 올바른 이해입니다. 지역사회, 국가, 민족, 세계가 형성되는 과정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 내가 왜 한국 사람인가, 이런 정체성을 파악하는 거죠. 우리 흔히 중국, 한국, 일본 사람들 겉모습은 비슷해도 이 뭔가 행동하는 거라든지 감정이 좀 표시가 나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정체성이라고 하는데요. 왜 한국과 일본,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조금씩 다른 생각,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을까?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 현재의 나의 모습을 이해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삶의 지혜와 교훈을 획득합니다. 앞에 말한 것처럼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힌트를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죠. 그 다음, 뛰어난 역사적 업적을 계승하고 부끄러운 과거를 극복하면서 미래를 준비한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전란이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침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겨내고, 그 다음 이렇게 계속 쭉 우리나라가 유지하면서 그 고난들을 이겨낸 걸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준비할 수 있다. 이걸 갖다가 알게 된다는 뜻이죠. 그 다음 역사적 사고력과 비판력을 신장한다 돼 있어요. 그래서 역사적 사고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첫 번째 사고력이란 뭐냐? 과거 사람이 남긴 흔적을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탐구하는 거예요. 즉 역사에도 논리와 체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논리적 체계적으로 탐구하면서 사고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과거 일을 평가하는 과정에서 현실 문제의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을 우리 뭐라 그러죠? 비판한다 그러죠. 그래서 비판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세계 역사와 우리 역사와의 관련성을 파악해요. 그래서 세계 역사와의 관련성 이해. 우리 역사는 고대부터, 고조선부터죠. 동아시아 역사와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전개되어 있습니다. 동아시아는 어디를 말하느냐? 한국, 중국, 일본 요 세 나라를 동북아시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를 보통 동남아시아라고 하죠. 그래서 동북아시아와 동남아시아를 함께 묶어서 우리는 동아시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아시아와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전개됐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중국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으면서 우리나라는 성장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뭐예요? 이렇게 뭐 동남아시아, 일본, 중국하고만 하는 게 아니죠. 전 세계의 사람들과 함께 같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화 시대에 여러 지역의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 19 사태를 보면서 아, 이게 우리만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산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꼈을 겁니다. 이 코로나 사태를 보면서 아, 이제는 완전히 지구가 어떤 하나로 돌아가고 있구나라고 여러분은 조금 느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세계사 학습을 통해 우리와 다른 시공간에 살았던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이해한다. 두 번째 보죠. 지금 세계사. 그래서 서양 사람들하고 동양 사람들하고 좀 달라요. 가치관이 다르죠. 그 사람들은 왜 저렇게 생각하지? 우리는 왜 이렇게 생각할까? 라는 삶의 문화 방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각국의 고유한 역사와 다양한 문화를 존중한다고 돼 있어요. 이 제일 중요한 거죠. 지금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세계화 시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다양성입니다. 다양성을 인정하는 거죠. 저 사람이 틀린 게 아니야. 내가 맞는 게 아니야. 라는, 아, 뭔가 다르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다양한 문화를 존중하고 각각의 다양한 가치관을 존중하기 위해서 사실은 역사를 배우는 겁니다. 아, 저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역사, 즉 과거사를 가졌기 때문에 당연히 저렇게 되는구나. 우리가 인정하고요. 또 다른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아, 이러이러한 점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그렇구나라는 걸 인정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러한 것을 통해서 우리 인류가 서로 공감하고 다양성을 인정하고 뭐 차별하지 않는 이러한 밝은 미래를 만드는데 일조하는 것이 바로 뭐냐? 역사라는 과목입니다. 모든 과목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역사를 통해서 다른 나라의 과거사를 배우면서 조금 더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잠시 교과서 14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4페이지에 보면 여기 역사탐구, 나의 역사 서술하기가 있어요. 나의 역사. 즉 여러분들이 지금 중2인데요. 응애하고 태어나서 중1 때까지 여러분들이 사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성장한 거, 이런 것들을 위에 보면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수행평가를 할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사 수업을 하면서 내가 내 역사를 어떻게 쓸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특히 중요한 게 여러분한테는 자료 모으기겠죠. 그래서 사진이라든지 일기, 아까 말한 것처럼 사료예요. 그쵸? 이 사료들을 조금씩 준비해서 이 역사 서술하기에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의 사료를 모아서 역사 서술하기에 수행평가에 잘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박병선 씨의 빼앗긴 책이라는 동영상을 잘 시청하기를 바랍니다.